애기 앉아 벨트 매야지.
이거 뭐. 아, 오늘은 컬러 페이퍼 집에 가져가자.
어. 뭐라고?
컬러 페이퍼 오늘 집에 가져가자.
플라밍고?
아니, 컬러 페이퍼.
컬러 페이퍼? 알았어.
내가 어디 비밀 창고에서 만드는 재료가 있었거든?
응.
그래서 만들어봤어.
응.
퍼즐로. 근데 그게 마술로 이걸로 변한 거야.
응. 진짜? 와.
그래서 내가 만든 거 하니까.
애기야. 좀 빨리 좀 걸어주실래요? 어디 간다고 오늘?
치과 먼저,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카페, 그 다음에 아이디.
응.
엄마 차.
엄마 줄 거야? 고마워. 고마워요.
전제급이라고 합니다. 전제급이에요. 안녕.
아니, 끝나고 해야지. 지금 먹으면 안 돼. 안 무서워요?
재밌게.
진짜?
앞니로 이걸 물어보세요. 안 물고 살짝 뒤로 물어봐. 그치. 그렇게 물고 고개 숙이고 조금 올려줄게. 조금만 앞으로 올까? 살짝만 다리 앞으로. 그렇지. 이 해보세요. 이.
그러면 됐고.
애기 열어줘. 짠. 진짜 맛있어.
너 뭐냐면 LA 클래스가 토이로 너무 매드해서 그래서 뉴욕 클래스한테 그걸 다 줬어.
뭔데? 응. 응.
토이 주방요리 쿠킹하는 것만 빼고 그리고 다 줬어.
응.
그 토이를.
진짜? 뭐 재밌는 거 없었어? 얘기해준다면서.
되고 있어.
보고 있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앉아. 엄마 가지고 올게.
이거 아니야.
애기야, 이거 먹어.
오케이.
어떤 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노는 거야. 이 구슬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원 패스.
알았어.
이거 되게 재밌는 거야.
잘 자.
잘 자.
얼른.
얼른.
코 자야 내일 또 유치원 가지. 얼른 자.
<laughs> 잘 자.
잘 자. 눈 감아.
눈 감아.
엄마마?
엄마마. <laughs>